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숙제 앵벌, 명예의 증표 퀘스트랑 환상총서까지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일루시온 코르코어 퀘스트까지 했고, 자, 시작할 때 스탯은 요렇게 줬고요. 나머지는 vital을 좀 더 올려야 되나? 장비는 고급 낙원단 세트, 요거는 코르코어 부스터가 200에 팔길래, 지금 샀습니다. 옛날엔 더 싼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요즘에 시세 보니까 200, 300 하더라고요. 그래서 200 있을 때 샀습니다. 요것도 한 100에서 한 200 하던데 100만에 팔길래 제일 싼 걸 샀어요. 뒷판은 고급 낙원단 세트, 요거는 상하 변캐 스톤, 상하 변캐 이렇게 있고요. 장비는 그리고 스킬은 1차, 2차, 3차. 요거 다른 유튜버 분들이 요걸 좀 추천하던데, 저는 별로여서 안 썼었는데, 저는 요것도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죠. 다들 추천하더라고요. 클라우드 킬하고 포이즌 버스터. 우선은 스탯하고 스킬은 요렇게 줬고요. 이 아크비숍은 스킬은 장비는 라이징 서클렛 복사거, 그다음에 그레이스 세트. 요거는 아도라 주덱스 데미지 10% 증가인데 데미지 증가율이 그렇게 크지 않아 가지고 <laughs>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세트로 쓰지 않은 한. 써봤는데 좀 모르겠습니다. 저는 별로였어요. 그레이스 셋에다가 요게 변이하는 칼리치가 한 200인가? 2, 300 하는데 그냥 칼리치 버그 기사단이 80, 90이었나? 아니 90, 100 해가지고 요걸로 그냥 샀습니다. 어차피 장비를 여기 카드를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싼 걸로 쓰죠. 데미지는 좀 낮게 받고, 아도라는 그냥 방어 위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레이스 세트예요. 그리고 없어졌네. 나중에 또 고급 낙원단 세트 한번 받아야죠. 스탯은 int 130에 vital 100에 이렇게 어질 좀 많이 줬습니다. 이게 후딜 좀 줄이려고 버프 쓸 때, 매끈하게 나가려고 좀 어지를 좀 줬어요. 이제 나머지는 바이탈 줘야겠죠? 그리고 스킬은 1차는 요렇게 안젤루스 10 줬고 2차 마그풀입니다. 이게 스킬 초기화가 안 돼가지고 비프모라서 3차는 이렇게 줬습니다. 지금 앞으로 계획은 요걸 다 준 다음에 요걸 다 주고, 요거 주고 우선 요걸 먼저 10까지 줘야죠. 이게 필수니까. 그 다음 주에 나머지는 생각해 보려고요. 우선 스킬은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낙원단 퀘스트를 먼저 하죠. 인던은 나중에 돌려고요. 자, 그러면 낙원단부터 가보죠. 샤샤샥. 첫 번째는 사육장, 다음은 일루전 테디베어, 다음은 구양궁, 다음은 심해 1층도 가죠. 다음은 용의 둥지 2, 3층도 가죠. 이렇게. 다음은 용의 둥지 3층. 오늘은 비프로스트 탑까지 가죠. 자, 게펜 마법대회 돌아주고요. 까먹고 있었던 칠흑도 좀 돌아주고. 자, 흑빛 망령의, 여기 망령의 왕궁 여기 갔다 왔는데, 시간은 오래 걸렸는데 흑빛이 4개? <laughs> 4개밖에 안 돼가지고 여기를 꼭 돌아야 하나 싶네요. 유튜브로 봤을 때는 한 30 몇 개 얻던데 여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다음으로 가죠. 다음은 스위티, 다음은 야옹이 인던. 오늘 할 일은 다 끝났고, 명예의 증표 300개 이상 모았죠. 아, 여기 아닌데? 여기 병참장교 도심지도 하나 살게요.
이렇게 두 개 모았습니다. 오늘은 보자. 명예의 증표 거도 했고, 환상총서 끝냈고, 일루션 했고, 인던도 돌 수 있는 거 다 돌았고요. 낙원단 퀘도 다 했고, 일루전 던전도 다 돌았고, 오늘 맨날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우선 렙업을 조금 빨리 할 걸 생각해 보면서 우선은 여기까지 하죠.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